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2024년 2월 4일 2월의 첫 번째 일요일 부산 교차 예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설날 전 마지막 경마일만큼 무조건 이긴다라는 신념으로 붙겠습니다. 금요일 제가 힘 조절을 잘못해서 결국은 똔똔이었는데 좀 더 이겼어야 되는데 제가 13경주 여기 7경주 승부까지 맞췄습니다만 결국 그냥 똔똔 정도였습니다. 13경주에 조금 힘을 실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약배팅으로 하는 바람에 입상에 좀 재미가 없었죠, 사실. 다만 맞췄던 경주에서는 3복승으로 가셨다면 7경주 같은 경우 3복승은 또 26배, 또 1경주도 복병 두 마리 축에 붙여가지고 들어왔죠. 27.7배였습니다. 승부처 잡기도 쉽지 않고 힘 조절을 하는 것도 좀 쉽지 않네요. 방송에 앞서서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십시오. 제가 올해 말까지 3,000명 이거 도달 못하면 깨끗하게 접겠습니다. 10,000명 <laughs> 넘는 사람도 있는데 3,000명이 아주 욕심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사실. 이것도 안 되면 접어야지 뭐. <laughs> 1경주부터 예상하겠습니다. 1경주 하이 레전드입니다. 김혜선이 타서 내일 또 인기 한 2위 정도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스프리파이터, 여기 미라클 마린, 이 인기마 두 마리, 대안이 될 수 있는 마필 7번, 1400을 뛰어났다는 강점, 가능성, 거기에 훈련도 괜찮습니다. 7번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은근 혼전인데도 불구하고 결국 그냥 대지여전사를 인정하겠습니다. 혼전이에요. 1번부터 해가지고 팔릴말도 많죠. 1번, 7번, 8번, 9번, 11번 여러 두가 있는데 제가 이 판때기를 분석해 본 바에 의하면 빠른 말은 많아요. 초반 스타트가 빠른 말은 은근 많거든요. 이 경주가. 이거 빨라요, 생각보다. 13초 59.
13초 후반대, 중후반대 끊어줄 수 있는 말들은 은근히 있는데 뒷심까지 있는 말은 몇 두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추임말을 찾아봤는데 추임말이 두 마리인데 얘네들은 뭐 바닥 추입에 가까워서 결국 어느 정도의 선두력도 있으면서 직선 끈기를 가지고 있는 말은 3번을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복병 7번 맞습니다. 근데 체중은 좀 보셔야 됩니다. 얘가 원래 입상시 체중이 470kg 나왔단 말이거든요. 입상시 체중이 470인데 지금 445, 448인데 이 말이 밥을 안 먹어요, 이번에도. 그래서 체중이 여기서 더 빠졌다고 한다면 못 믿죠, 사실. 그냥 W 정도입니다. W 정도고 될만한 말은 많잖아요. 라이트 브라운, 국대 히어로, 글로벌 최고. 맞네요. 사막의 꽃은 알아서 하십시오. 이때 두 번의 경주력이라면은 당연히 직전 경주 입상할 줄 알았는데 너무 못 뛰어가지고. 근데 이번에 선행입니다. 선행 나서가지고 그냥 뺑 돌아도 할 말은 없습니다. 거리가 1400이 아닌 1300으로 줄였고 직전에 무너졌던 이유가 선행 못 나서가지고 더 못 뛴 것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체중이 줄지 않고 늘면 플러스고요. 그렇다면 하늘 햇살. 왜냐하면 얘는 옛날에 앞에도 붙였던 말이거든요. 앞에도 붙였던 그런 말이라서 요때는 어느 정도의 추입력, 이때는 자리 못 잡고 뒤로 밀렸다가 걸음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때 어떤 선두력을 바탕으로 앞에 붙이면 김혜선 정도면은 버텨볼 수 있는 마필 W 하늘 햇살 추천드리겠습니다. 4경주입니다. 굉장히 까다로운 경주입니다. <laughs> 굉장히 까다로운 경주예요. 이건 제가 융통성 있게 가겠습니다. 고민이 돼요, 사실. 지금 이게 어떻게 팔리냐? 4, 10, 9, 2, 1까지 팔리네. 서던조이 정도가 W예요.
이 경주가 <laughs> 일단 어려운 이유가 일단 선행은 2가 나갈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만, 한센코드걸도 있고 황금성도 있고 뭐 예전 능력이면 레전드 넘버원이 <laughs> 근데 얘는 맛이 같고요. 앞에서 지지고 볶고 하면서 이제 취마 뭐 9번 같은 말이 올라올 수도 있고, 석세스풀은 훈련은 좋은데 복귀로 보면 애매하고, 그래서 제가 정말 고민이 돼요. 고민이 되는 경주고 제가 축을 아직까지 확실하게 못 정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황금성이 제일 센 말이거든요. 근데 얘는 전개가 좋았을 때 이때 뭐 11번이라고 합니다만 경합 자리 못 잡으면 얘도 꽝 나는 거고, 그래서 서던조이를 추천드립니다. 조교 안 뛰어도 이 말은 은근히 센 말이에요. 약간 까부는 말이긴 한데 뭐 이때 보면 뭐 취입도 어느 정도 되는 모습이고, 최근 두 번 빠지긴 했는데 4연타를 했던 말입니다. 언제 또 다시 터질지 모르죠. 기수가 홍락이에요. 이홍락. 못 믿을 기수인데 어쨌거나 안 팔리기 때문에 서던조이 고배당말로 한번 추천드리겠고요. 내일 일요일 승부처는 5경주하고 6경주입니다. 2경주가 일단 석세스 타임, 라운더 알리, 은성영 팔립니다만 나머지 말들도 비슷비슷하게 조금씩은 다 팔리는 경주죠. 은성인어를 놓고 승부할 생각입니다. 물론 이때 보면 이제 석세스 타임한테 이제 두 번이나 한 5마신 또 3과 반마신 깨졌기 때문에 은성인어가 뭐 반수 아래일 수도 있는데 이번에 해볼 만한 조건이다 판단됩니다. 그래서 9번 제 어떤 생각하는 전개에 따르면 9번이 기수가 좀 직전같이 무빙으로 뒤에 있다가 승부하면 올 수 있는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9번을 놓고 인기만 아닌 복병 주력으로 승부를 걸겠습니다. 6경주입니다. 이것도 승부처 경주입니다. 이것도 어렵죠. 최강손살부터 해가지고 1, 3, 4, 5도 혹시 모르고 6, 7, 8, 11 뭐 여러 두가 있는데 얘를 놓고 한번 승부를 걸겠습니다. 6세 암말인데 한때는 부산에서 암말 최강자 위치에도 있었던 이런 말이죠. 물론 얘가 주로 잘 뛰었을 때는 안쪽에서 소위 체적전개처럼 안쪽에서 곱게 따라간 이후에 이제 암말치고는 굉장히 힘이 좋아가지고 역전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분명히 좀 하락세가 분명한데 제가 볼 때 이 경주 그렇게 세 보이진 않아요. 사실 편성이. 무엇보다 지금 될 만한 말들이 부중이 너무 높습니다. 프로칸설 58입니다. 어려워 보입니다. 여기에 해피피버 무서운 말인데 56.5까지 올라갔습니다. 물론 직전에 56.5로 들어오긴 했는데 또 1200하고 1400하고는 좀 다르죠. 또 여기 강서자이언츠, 물론 이 말이 4세고 다른 말에 비해서 나이가 어리고 성장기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한타가 아쉬운, 직전에 제가 노코했어요. 노코 했는데 물론 직전에는 운이 없어가지고 <laughs> 입상이 실패했다고 합니다만 얘는 2% 부족해요. 그래서 11번이 내 인기 1위겠습니다만 8번마 플랫베이브를 놓고 승부를 걸겠습니다. 일요일 6개 경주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일단 뭐 설날, 뭐 추석하고 설날이 제일 중요한 어떤 <laughs> 명절인데 내일 꼭 이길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최선 다하겠습니다. 건승하시는 일요경마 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